안녕하세요. 저는 전통음악 그 중에서도 민속타악을 하고 있는 이민형입니다.
시레노 나니레 나이 나이 네라 나이노 네나 노르 노르 나이노 나니레 넨시레 난시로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팀은 전통음악 집단 셋이라는 팀인데요. 대학 시절부터 함께 호흡을 맞춘 동료들과 반주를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노 나이 나루 나이노 시대로 시대 나이 나이 네노 시루 네난도르 노이 나이 네난 시로르 노이 노이 시로 네난 시로
향수와 손수건을 항상 챙기는 것 같아요. 무대에 오르기 전에 향수를 뿌리고, 제가 아무래도 타악 연주자이기 때문에 땀을 닦는 손수건을 꼭 챙기는 것 같습니다.
나니레 나니시데 나나이 나리리 네라 노르 노르 네노 나라리 네라 네라 노르 노 넨시데 나이 네라 노르 노 나리시데 니세나이.
작업이 잘 풀리지 않을 때는 연습실 근처 양재천이나 한강에서 러닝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 몸을 움직이면 머리가 비워지는 느낌이 좋아서 스스로의 세계에 갇히거나 나에 관한 생각으로 머리가 가득 차 있을 순간들을 피하려고 러닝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과 본질에 충실하면서 유연하게 열려있는 것이 타악 연주자로서 가져야 하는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해요. 이 자세를 잃지 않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좋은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